사랑과 주님의 용서와 주님의 용납과 주님의 의와 주님의 그렇지? 그래서 자, 그래서 자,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우리 아까 거룩하심이 거룩하심이 큰 최고의 주제인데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, 그 거룩하심 나도 이 찬양 부르고 이제 일 예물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사에 가사에.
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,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기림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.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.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알면서 거룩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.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지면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. 그 찬송을 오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.
주 예수 세상에
주의 세상에 다시 오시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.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, 이루리.
하나님, 오늘 이 찬양의 고백이 저희들이 참된 고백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, 아멘.
오실 작정기도를 피차 오늘도 귀한 예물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. 주님, 받은 바에 감사하고 또 모든 것이 우리 몸도 마음도.